두둑과 두둑 사이는 한 2m 정도 간격을 띄워서 고랑을 좀 넓게 했습니다. 이유는 복분자를 수확한 다음에 병해충 방제 약제 같은 걸 하려고 그러면 고랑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너무 좁으면은 여기 들어가지를 못해요. 복분자를 밭을. 그래서 최대한 최소 2m를 띄워 가지고 두둑을 조성을 했습니다. 최소 40cm 이상, 거의 40cm 이상 하고요. 이렇게 농가들은 좀 좁게 심어가지고 많이 심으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땅 속에서 얘네들끼리 양분이나 수분을 이렇게 흡수하려고 경쟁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더 알맹이도 좀 작아지고 좀 복분자 고사 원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파가지고 뿌리가 곱게 설 수 있게끔 좀 깊이 파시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묻으시면 됩니다. 복분자 심는 거는 간단해요. 이렇게 좀 깊게 파서 뿌리가 곱게 설 수 있게 구멍을 판 다음에 그 다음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비닐보다 좋은 장점이 뭐냐면, 비닐 같은 경우는 비료를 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포를, 비닐이기 때문에. 그런데 볏짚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비료를 뿌리고 다시 물만 주면 비료 살포 용이성도 있고요. 얘네들이 나중에 좀 부식이 돼서 유기물이 공급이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수분 증발이나 그런 걸 막아주고 수분을 더 오랫동안 머금고가 있어가지고 이 복분자에는 더 좋은 게 멀칭 재료가 비닐이가 아니 볏짚이 더 좋습니다.
선생님 뭐 하세요?
멀칭하고 있어요.
왜 비닐로 안 하고 이걸로 하세요?
기술센터에서 비닐보다 멀칭이, 아니 비닐보다 안 뜨거워.
NG!
<laughs>